안녕하세요. 어, 이번에는 quasar 스타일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. 뭐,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, 어, 현재, 어, 현재가 아니라 이제 모던한 웹사이트를 만든다고 했을 때 제일 중요한 게 배치거든요. 배치의 미학이 어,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아무리 예쁜 거 많이 만들어 놔봤자 배치가 삐뚤빼뚤하고 못생기게 해놓으면 폰트 이상하게 배치하면은 엉망이거든요. 그래서 quasar 스타일, 곧 이제 Material 스타일이라고 하는데 quasar 스타일을 어떤 식으로 이제 쓰는 게 좋고 어떤 식으로 먼저 공부를 하는 게 편한지 그거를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이쪽 챕터를 보면 돼요. 스타일과 아이덴티티. 그래서 이제 타이포그래피부터 이제 쭉, 예, 한번 따라해 보면 돼요. 이거 어, 어려운 게 아니니까 해보는데 그건 직접 해- 해보시는데 자, 어떻게 쓰는지 진입장벽만 해소시켜 주는 거죠. 예, 그래서 나머지 다 지워버리고 어, 아이, 다 지워버려야겠다. 뷰 쓰리 뭐 이렇게 했다고 치죠. 그러면은 아무것도 없죠, 지금. 아무것도 없는데 어, 얘를 이제 테스트를 해보고 싶은데 heading, 헤드라인, 네, new라는 걸 해보면 되겠죠. 얘를 쓰려면 여기에 있는 스타일에 대한 내용들은 전부 다 예, 클래스 얘기예요. 클래스. 클래스에 아까 뭐라고 돼 있었죠? 까먹었는데. 텍스트 에이치원이죠. 예, 에이치원이라고 해놓으면 예, 에이치원 크기만큼 이렇게 늘어난 걸 볼 수 있죠. 그 클래스의 특징은 병렬로 동작을 해요. 이거 말고 뭐 좀 이걸 크게 크지만 얇게, 크고 얇게 이렇게 하면은 예, 얇죠. 뭐 이런 식으로 한번 쭉 써보시면 돼요. 언제 이제 뭘 써야 될지 이제 나오죠. 그리고 텍스트 라이트를 하면은 예, 뭐 오른쪽으로 가겠죠. 라이트니까. 가나? 어, 가네요. 예, 이런 식으로 쓰는 건데 음, 당연히 어, 써보면 알아요. 근데 이제 몇 가지 팁만 알려드리는 거죠, 제가. 그 다음에 이제 컬러 팔레트, 컬러 팔레트 이 부분도 중요해요. 사실 Material 그 디자인인데 우리가 지금 해야 될 게 그 중요한 요소가 있어요. 특히 색상에 관해서 되게 까다로운데 가이드라인이 예, 이렇게 브랜드 컬러라고 해요. 그래서 primary한 상황, secondary한 상황, 액센트를 넣을 때, 그리고 검을 때, 뭐 그리고 긍정적일 때, 부정적일 때 이런 몇 가지만 가지고 페이지를 꾸려야 된다라는 어떤 가이드라인이 있어요, 공식. 그 다음에 어쩔 수 없이 이제 색상을 구분하기 위해서 이런 칼라를 쓰는데 뭐 쓰면 되죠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, 어, quasar는 희한하게 그 저기가 안 되더라고요. 그 hexa code가 들어가질 않아요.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. Q 버튼 에이, 만들어진 걸로 해야겠다. 이렇게 하면은 요거 빼면은 예, 오케이가 나왔는데 primary로 나와 있죠. 보기 힘드네. Primary 색상이 이런 거고 어, 아이콘은 체크고 뭐 이건데 이 primary를 인식한 거예요. 근데 여기에 이런 게 안 된다는 거예요. Hexa code. 예. 이거 안 되고 여기 있는 애 secondary나 뭐 accent, accent, accent 하면 당연히 되죠. 그리고 여기에 이제 deep purple, indigo 십 뭐 이런 거 이런 식으로 사전 정의된 애만 들어가게 돼 있어요. 색상이. 만약에 이제 이거를 완전 다른 걸로 해야 되는 상황도 있잖아요. 그러면 이제 스타일, 예, 스타일을 넣어가지고 직접 이제 string을 꾸미시면 돼요. 사실 일단 제 용도에서는 지금은 없어요. 그럴 만한 상황이 발생하지 않고. 그래서 칼라는 그런 것만 좀 주의하시면 되고, 그 테마 builder는 예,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볼 수 있다는 거죠. Hex를 뭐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어떤 게 이제 어울리는지 한번 보는 거예요. 이렇게. 뭐 이런 것도 참 괜찮은 것 같아요. Export 하면은 그런 파일이 나오겠죠. 안 해봤지만. 그리고 dark mode. Dark mode는 요새 이제 이런 씨에스에스 framework의 기본으로 장착돼 있죠. 왜냐하면 대세니까요. 이제 모바일도 그렇고, 예, 뭐 웹페이지도 그렇고, 최근에는 이제 밤과 낮을 자동으로 이제 인식을 해가지고, 예, 알아서 이제 막 바뀌는 그런 모드도 될 거예요. 근데 이제 여기서 지금 하라는 거는 how to use it 하면은 dark plugin 깔아가지고 여기다 dark일 때는 뭘 하고 light일 땐 뭘 해라를 사전 정의를 해놔라. 아니면 디폴트 값으로 돌아간다. 뭐 이 정도. 요건 나중에 해야겠죠. 이런 문제는. 그죠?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 spacing. Spacing은 예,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얘는 뭘 얘기하는 거냐면 PA, padding을 A는 all이에요. All. 써있나 여기? 예, all. Padding을 all로 주는데 얼만큼 주냐면 에스엠만큼 준다. Small로 준다. 엠디는 medium. 예, 이런 식으로. 그래서 뭐 저도 써보죠. 여기다가 div에다가 패딩을 주는 거야. 그래서 Q, PA, SM 뭐 그러면 padding을 small로 줬는지 보면 되죠. 이렇게 줬죠. Small로. 예, 뭔가 모르게 줬죠. 근데 이렇게 하면은 좀 알아보기 힘드니까 얘 칼라를 좀 주는 게 낫겠죠. 스타일 이럴 때는 어쩔 수 없이 예, 스타일 코드를 넣어야죠. Background color 맞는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. 여기가 red. 아, 이렇게 하면 안 되죠. 스타일은 콜론. 예, 이렇게 줬는데 패딩을 준 거예요. 패딩. 패딩은 뭐냐면 이 안쪽에 있는 여백이에요. 이거를 근데 마진을 준다고 생각해 볼게요. 마진, 마진. 마진을 all로 준다. 그러면 마진을 small만큼 이렇게 준 거예요. 지금 padding과 마진이 이해가 가죠. 여기 동시에 또 넣을 수도 있어요. PA, 뭐 이번에 엠디로 할까? medium만큼. 그럼 이 안에 이제 패딩이 들어간 거죠. 꾹 차 있는 거죠. 그래서 얘를 보면은 느낌적인 느낌 오죠. 이렇게. 예. 예, 이런 식으로 보고 해결을, 어, 해소를 하면 되죠. 그래서 패딩이랑 이런 것들이 대부분의 이제 예제 코드에도 이런 것들이 그냥 쭉 들어가 있으니까 하면서 이제 사실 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 자세한 설명 뭐 이렇게 나와 있고, 여기에서 좀 아쉬운 거는 어, 연습할 수 있는 그 example, 어, 코드 example 그런 게 있으면은 좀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. 아무튼 예, 이런 식으로 하면 된다. 그래서 저, 처음에 제가 q page하고 패딩 해놨는데 결국에는 뭐 요거에 축약어 요런 거를 이제 축약해서 뭐 넣은 거겠죠. 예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, 패딩을 계속 써야 돼요. 뭐 어떤 어떤 object들 많이 나오면은 그것끼리 패딩 또 필요하고 그래요. 어, 그리고 이제 shadow. Shadow는 뭐, 예, 이런 거 많이 있죠. 그래서 여기다가, 아, Vue 쓰리에서 또 좋은 게 이런 게 있어요. 예. Vue 쓰리에서 좋은 게 지금 template 안에는 먼저 하나로 감싸야 되는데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도 상관이 없어요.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도 상관이 전혀 없다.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 어, 얘도 좀 패딩을 넣을까요? Q, P A, 아, 마진을 넣어야지. 그래서 LG 좀 크게 넣었다. 그러면은 얘 같은 경우에 지금 음, 알아서 그게 들어간 거죠. 아까 shadow가 들어간 거고, 이런 식으로 안 하고 div 여기다가 클래스 아까 shadow 뭐 사, 삼 넣으면은 예, 아, 여기 근데 또 패딩 들어가야지. 예, 이렇게 어, shadow가 먹히는 걸 볼 수 있죠. Shadow는 몇부터 몇까지 뭐 이렇게 정해져 있는 거 있고, 나머지는 해보면 되죠. 어, 뭐 이렇게 거꾸로 뒤집을 수도 있고, 저는 거의 안 쓸 것 같아요. Shadow 뭐 하나 딱 정해놓고 한 가지로만 해야 돼요. 이게 디자인할 때 조심해야 되는 게 이렇게 막 여러 가지 쓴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. 딱 한 가지 잘 정해서 하면 되고, 이런 것들도 한번 해보면 된다 이 얘기죠. 그리고 breakpoint, 이것도 어, 사실 핵심적인 거죠. 핵심적인 건 뭐냐면은 요새 이제 모바일이랑 음, 모바일이랑 데스크탑 페이지랑 하나로 하기 위해서 여기서 많은 이런 유틸리티가 있어요. 근데 지금 보면은 되게 간소한데, 그래서 간소하기 때문에 여기 visibility page에서 보라는데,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. 자, 보면 요, 요거, 요거가 만약에 엑스에스로 해놨다. XS. 지금 안 보이잖아요. 엑스에스란 뭐냐면 extra small이죠. Extra small이라는 거는 아까 여기 정해놨죠. 여기 안 적혀 있네. 오백구십구보다 작은 거. 예. 그럴 때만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모바일에선 나오는데 데스크탑에선 안 보인다. 그래서 XS 그리고 에스엠, 엠디 하면은 요 사이즈가 한 엠디 정도 되니까 엠디에선 이제 나와줘야겠죠. 어, 엠디도 안 나오네. 이게 엘지인가? 어, 잘 모르겠네, 이거. 예, 얘네들이 있어서 그런가, 뭐, 사실 정확히 모르겠어요. 저는 이걸 안 쓸 거고, 일단은 이런 거를 안 쓸 건데, 이런 식으로 이제 동작하는 게 있다. 사실은 요거보다는 어차피 여기를 좀 보려고 visibility 들어갈 건데, 그 전에 한번 체크해 본 거예요. body class. 이것도, 어, 아까 그거랑 같은 맥락에서 모바일로 했을 때는 뭐 보이고, 데스크탑에서 했으면 보이고, 뭐 이런 거. 이런 것들도 이제 나중에 모바일에서는 어떻게 보이고 할 건지 같이 봐야 되는 거고요. 아까 지금 세 가지가 예, 같은 예, 맥락으로 이제 이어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아마도 주로 쓸 거는 이런 것 같아요. 이런 거. 모바일에서만 딱 필요한, 모바일에서만 쓰는 버튼, 데스크탑에서만 쓰는 버튼, 이런 거 좀 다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desktop only. 근데 얘는 아까 걔랑 좀 차이가 있어요. 그 엑스에스 뭐 이런 거랑은 무슨 차이가 있냐면, 이거는 이제 그 요청 헤더에 아마 그런 걸 보고 하는 것 같아요. 단순히 사이즈만 가지고 하면은 사이즈가 작아졌는데도 예, 되잖아요. 데스크탑 나는 모바일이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했는데 refresh를 하면 되나? 어, 잘 모르겠네. 아무튼 이게 예, 뭐 하면서 이런 거 느껴야 돼요. 그러니까 제가 이걸 다 알아서 지금 설명을 드리는 게 아니라 뭐 이런 느낌으로 나중에 처리를 해야 된다. 이제 모바일과 데스크탑에서 쓸 그런 것들 알아두라는 거예요. 저도 좀 연습이 필요할 것 같네요. 잘 몰라요, 내용을. 그 다음에 positioning. 이런 게 이제, 어, 요런 거 이제 거의 잘 안 쓰는데, 뭐, 아, 이런 것도 알아두면 좋죠. 뭐 예를 들어서 뭐, fixed. 이런 거 이제 잘, 이거 잘 모르겠으니까 나중에 쓰면서 이런 거는 깨달아야 돼. Fixed 하면은 어디에 이제 딱 붙어 있게 되고 뭐 그런, 그런 것들인데 거의 잘 쓸 일 없을 것 같아요. 뭐 이런 것들은 거의 이게 둥둥 떠 있게 하는 버튼이나 이런 게 있는데 그런 것들을 위한 또 quasar가 준비해 놓은 게 있거든요. 그것도 어차피 나중에 뭐 블로그 뭐야 페이지 추가 뭐 그런 거 할 때 넣을 거기 때문에 예, 얼라인 뭐 이런 것도 할 수 있고. 예. 아, 설명이 좀 부실한데요. 어차피 만들 때 해야 돼요. 예, 그리고 Sass, 씨에스에스 이런 건 제가 안 건드릴 거예요. 왜냐면 저는 이거, 예, 이거 쓸 거면 quasar 안 쓰죠. 예, 제가 직접 만들어 쓰는데 quasar에 있는 것들을 잘 사용해서 쓸 거고, 그 밖에도 뭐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한번 쭉 보라는 거예요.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것들도 하면은 안 해봤는데 아마 사십오 도 돌아가지 않을까? 네, 돌아가잖아요. 근데 이거 쓰겠냐고요, 이거. <laughs> 이거 쓸 일이 뭐가 있어요, 이거. 빙글빙글 돌릴까? 예. 그래서 거의 안 쓰고, 웹 쓰는 게 특정돼 있는 몇 가지만 쓸 거예요. 쓸 건데, 아, 이런 것도 있다 하고 이제 찾는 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는 거죠.
예. 사실은 오늘은 어떤 스타일 아주 기본적인 것만 한 거예요. 기본적인 것만 하고 사실은 요 부분이 이제 배치의 예술은 다 요쪽에서 이제 정리가 되는데 요거를 알아야 또 요게 넘어가져요. 여기에서 여백이랑 이런 게 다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클래스들을 알고 여기에 있는 배치에 대한 클래스를 알아야지, 아, 내가 원하는 곳에다 딱 이렇게 얘네처럼, 이거 안 없어져. 얘네처럼 이렇게 넣고 여기는 여백을 줄 수도 있고 막 이런 거 둥둥 띄워놓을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을 하려면 스타일과 레이아웃 챕터를 여기까지는 좀 이해를 하고 넘어가야 돼요. 그러니까 예, 물론 하면서도 분명히 예, 뭐 알려드리겠지만 예, 이 내용이 꽤나 많기 때문에 한 번씩 해보시는 거를 권장드려요. 사실은 저도 뭐 많이 해보진 않았다는 거. 하지만 학습 방법은 아, 이제 이런 게 어떻게 배치할 때는 여기를 찾는 게 낫겠다. 어, 어딜 찾는 요거 두 가지 중에 하나 찾는 거를 알게 되었잖아요. 그게 중요하다고 봅니다. 예, 그래서 뭐 좀 간단한 이야기였지만 어, 씨에스에스 클래스 quasar의 스타일 한번 좀 알아봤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